지난해 말 의정부에 위치한 삼공육 보충대가 해체되고 올해부터 사단 직접 입영 제도가 시행되면서 양주시는 두 개 사단에서 신병교육대 입소를 맞았습니다. 첫 입영식이 열린 현장을 직접 다녀왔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양주시에는 이십오 사단과 이십육 사단 등 두 개의 신병교육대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지난 육 일 이십오 사단 신병교육대에는 이백팔십 명의 신병들과 천여 명의 가족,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머리를 짧게 자른 신병들은 가족, 친구들과 기념 촬영을 하고 사랑의 우체통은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들로 채워졌습니다. 어느새 청년이 된 아들이 어머니를 등에 업고 연병장으로 입장하는 등 따뜻한 입영 문화 프로그램으로 훈훈한 분위기가 곳곳에서 펼쳐졌는데요. 눈물을 참던 어머니는 입소식이 끝나고 아들을 보내며 끝내 울음을 터뜨려 가슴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연간 만 명 이상의 장병들이 이십오 사단과 이십육 사단 이 두 부대를 통해 입소하게 되고 동반 가족까지 합하면 연간 십만여 명의 인원이 양주시를 방문하게 될 것으로 보여 양주시는 방문객의 편의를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현역병 직접 입영 제도에 따라 우리 양주시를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신교대 입소를 하기 위해서 일단은 진입로가 협소하다는 것을 판단해서 저희가 진입로 확장 공사를 하고 있으며, 그 가족들이 양주시에서 관광이나 문화체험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해서 관광 안내도를 설치하였고 관광 안내 책자를 배부하는 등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프라 구축으로 단순한 군입대 장병이 아닌 잠재적 관광객으로 만들어 나가겠다는 것이 앞으로 양주시의 계획입니다. 사단 직접 입영 제도가 시행되면서 외부인의 발길이 뜸하던 남면 지역에 신병의 가족과 친구들의 방문이 더욱 증가될 것으로 보여 남면 지역의 경제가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